Where did you? Anything you want.
반갑습니다. 부부조사 빡꾼입니다. 오늘 평일인데 오전에 일을 조금 일찍 마치고 가덕도 쪽으로 벵에돔 탐사를 나갑니다. 시간이 지금 1시간 넘었어요. 1시 한 10분 다 돼가고 있는데 출조를 나가려고 하니까 시간이 좀 어중간해서 오랜만에 새바지 도보 포인트로 벵에돔 탐사를 나가보려고 나왔습니다. 새바지 좌측편으로 가시면 도보로 조금 걸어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옵니다. 거기 가서 벵에돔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탐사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면은 가덕도의 터죽대감님께서 <laughs> 하고 계실 겁니다. <laughs> 가서 준비해 갖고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착한 곳이 새바지 입구입니다. 새바지 입구에서 좌측편 쪽으로 이렇게 도보로 가실 수 있어요. 일단 걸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인트 찾아갖고 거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고 잘 돼 있네. 형님 많이 바뀌었네요. 새바지 안쪽에가.
그렇지.
예, 좋게 잘 돼 있네요. 아, 저 오랜만에 오네, 도보 포인트를. 길이, 아, 잘못 왔나?
거기 가보자.
야, 여기까지 이런데 놀기엔 좋네, 이게. 가족분들끼리 오셔갖고 뭐.
형님 여기서 나중에
아, 저는 길을 잘못 왔군네.
장박 캠핑 낚시. 요 할까 여기서.
야, 저는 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물이 지금 날물이 다 빠져갖고 굉장히 낮네요, 수심이. 30m 장타 친다 해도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 안쪽에 들어가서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온 김에 좀 좋은 포인트로 들어가 봐야지. 최소화했습니다. 지금 최소 빵가도 가벼워갖고 무겁진 않아요. 한번 보자. 포인트를 절로 가봐야지. 야, 이쯤에서 앉아갖고 딱 오징어에다 소주 한잔 먹으면 좋겠네. 찌개네. 그늘도 딱 있어갖고. 그래도 저 높은 데가 조금 나을 것 같기도 하니. 오, 저 쓰레기 다 버리고 다니네. 알았다, 여. 멀리서 보니까 여기가 수심이 좀 나아 보는 것 같아. 여기 수심이들이 많이 있네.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내보 하지 말로 또 적어놨네. X.
물이 지금 많이 빠졌지만 낚시하기에는 저 앞쪽보다 여기가 낫네요. 야, 이 뭐 쓰레기를 들고 갈 거면 들고 가지. 딱 못 놓고 여기가 좀 괜찮습니다. 그나마 여기서 장타 치면 될 것 같네. 준비해갖고 해서 낚시를 해봐야겠어. 발 앞에는 수심이 한 2m 밖에 안 되겠네요. 끝에서 최대한 장타, 저 밑에 수초들이 있는 여들을 좀 넘겨볼게요. 넘겨갖고 낚시를 해봐서 되면 의미고 안 돼도 어쩔 수 없고. 아휴, 어우 씨, 밑밥 썩었네. 장난 아닙니다. 이런데 고기가 있는 게 신기하지. 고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밑밥을 좀 넣어 두겠습니다. 오늘 위험한 포인트라서 오랜만에 보조대를 챙겨왔습니다. 수심이 낮기 때문에 길게 안 하겠습니다. 자, 고기가 될란가 안 될란가 모르겠지만, 아이고. 자, 오늘 새바지 도보포인트에서 사용하는 채비 말씀드리겠습니다. 낚싯대는 1호대입니다. 1호대 보조대입니다. 릴은 스피닝 릴, 저 원줄 2.5 floating입니다. 목줄 1호. 찌는 이렇게 지금 목줄지 채비로 던질지 했고, 그 밑에 찌 멈춘 고무 20cm 밑에 집결했습니다. 집결하고 그것도 바로 밑에 이렇게 목줄지 소형 제로 목줄지를 장착했습니다. 저 목줄 길이를 한 2m 정도 줬습니다. 2m 정도 주고 지금 현재는 1m 50 정도에 맞춰놨습니다. 바늘은 이렇게 벵에돔 전용 바늘 4호, 바늘 위 50cm 위에 지 파이프 봉투를 하나 물렸고, 밑밥은 빵가루 3봉 하고 미끼는 홍게비 한 통만 사왔어요. 이렇게 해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청개비 아이가 홍게비 맞나? 첫 캐스팅을 일단 해보겠습니다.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이렇게 해갖고 좀 기다려 볼게요. 입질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건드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확 가져가질 않네. 자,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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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자, 입질을 하고 있어요. 총알 장전. 뭐고 가져가나 마나. 자, 입질. 아, 왔어. 전갱이겠지?
멸치가 전갱이가. 와, 뭐 이런, 와, 귀여워. 씨. 고등어 사이즈 보세요, 고등어. 야, 이런 고등어가 진짜 이쁩니다. 아유, 새끼. 이쁘면 뭐하노, 새끼. 냄새. 하, 새끼만. 고등어가 설치됩니다, 고등어가. 아이고야, 이거 큰일 났네. 고등어 새끼들 밭입니다. <laughs> 던지는 족족히 가져갔네. 야, 이거 뭐, 고등어가 이 빵가루 보고 일로 올까? 뱅에는 이 없을 것 같은데. 야, 이 고등어가 한 세 마리 연타 하더만 그 뒤로 빠졌나? 입질을 안 하는데 뭐 큰 고기 들어왔나? 들어와봐야 숭어지 뭐. 아, 또 왔어. 뭐요? 와, 이건 좀 다른 거다. 노래미 사이즈 보세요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오, 보이죠? 제 뒤에 빨간 거 작은 목줄지거든요. 자세히 보세요. 오, 들어가죠. 아싸. 오, 오. 와, 이거 농어가 숭어가. <laughs> 숭어를 잡았습니다. 와, 뜰채가 없어서 짜지. 뜰채가 없어가 자동 방생해야 되겠지. 야, 이 숭어인데 1호 목줄인데 이게 되겠나? 자, 하나. 으아, 씨. 대박이네, 이게. 한 35급 되는 숭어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나 가만있어, 임마.
숭어가 냄새가 하도 그거해서 바로 방생했습니다. 어우씨, 어우씨, 오우쉣. 이렇게 걸어와서 손맛은 보니 숭어. <laughs> 아이고, 재밌습니다. 숭어 홍게비에 또. 아, 오늘 뱅이보다 손맛 더 좋은 손맛 봤네. 숭어가 있네, 숭어가. 아이고, 마치도록 할게. 새바지 이쪽 왼쪽 편에 도보포인트인데 벵에돔이 아직 나오진 않네요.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이쪽 라인에도 벵에돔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지금은 조금 빠른 것 같기도 하고, 아, 이곳에 이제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뭐 다 치우지는 못하지만 제가 했던 자리는 청소는 하고 이렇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 안 될 때는 뭐 남이 버리고 간 거는 제가 뭐 치워도 가끔 치울 수 있을 때는 조금 있을 때는 치우는데 이 정도는 솔직히 저도 사람이라 이건 무슨 완전 뭐 다 붙어갖고 저 다 달라붙어갖고 저 참. 어우씨, 물 뿌리니까 이제야 세상에서 못 맡아본 냄새가 들이 올라옵니다. 어우, 신이시여, 할렐루야. 씨, 어우 냄새 씨.